김문수김문수김문수김문수 w 동 i 김문 o n 동 f 김문 l o w King o 후보입니다. 김문 w 후보 n g One Fellow, King One Fellow, King One f e l l 해 주십시오. 정정당당 김문수 후보입니다. 한편 국민에게 공평한 사회를 약속드립니다. 공정한 태양국, 성악을 위니는기를한양국을맡겠습니다 일자리 교통법, 안보 교통법, 김문수 후보에게 감사하는 좋은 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김무수 대통령 후보와 함께 주십해오 김무수 대통령, 우리 아경면민 여러분, 가평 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가평에서 오신 분도 계세요. 저, 주로 는 청평로 오신 줄 알고. 가평에서 멀리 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청니다감사니다 예. 지하철 예. 타고. 예. 감사니다합니다감사합니니다감사 어, 예. 우리 다감사합니니다 감사합니다. 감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김영태 의원을 뽑아주셨는데, 우리 당에서 가장 나이도 젊고, 제일 잘하고, 맞아요. 또, 과평 전경이그 어 전기를 받아서, 포천까지 전기를 받아서, 아주 기가 세고 이래서, <웃음> 제가 기점 <laughs> 받으려고 우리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추천 했는데, 지금 비상대책위원장 잘하고 있죠? 가평 네. 많이 보내주시고. 김용정! 그 김용그 그그 다음에 지금 우리 전에 우리 경기도지사를 하셨던 저희 선배, 소남교 선배님 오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 여러분, 전병은 아 세미대 민주당. 처음 듣죠? 전평사람들잘모를거예요 저도 잘 몰라서요. 그럼 이낙연이라고 아세요? 이낙연이라는 분이 전에 국무총리도 하시고 또 전라남도 지사도 하시고 또 국회의원도 하시고 이런 분인데 이분이 상인공문으로 있고 전병원 대표가 그 대표님이세요. 제 미래 민주당 대표신데 좀 나와보시죠. 정병은 대표님 여러분 아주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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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따가 연설하시겠습니다만 전병은 대표님은 특별히 그동안에 민주당의 이재명 가지고는 괴물 국가가 되겠다 맞아요. 독재 국가가 되겠다 맞아요. 이렇게 괴물 독재 국가는 막아야 된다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해서 이 나라를 통통제 독재 국가로 만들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꼭 막아달라고 저를 지지해 주시기 했는데 여러분이 박수를 치지만 저 민주당 지지하던 사람들은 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맞아요. 괜찮아요 네. 괜 그런데 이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민주당도 깨우쳐서 돌아오세요 어제 저 해주세요. 우리 포항에서 해군초계기 초계기라는 거는 잠수함이 바다 속 깊이 있느냐 없느냐 잠수함을 주로 찾아내는 게 초계기입니다. 그 초계기에 어, 탑승하고 있던 초계기의 해군 네 분이 추락을 해서 돌아가신 거 들으셨죠? 네! 그러니까 같이 한번 지금 잠깐 묵념을 하겠습니다. 자, 일동 묵념. 네, 바로, 어, 우리, 그리고 또, 그동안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특히 나라를 맡아 있던 국민의 힘에서 개엄을 한 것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께서 파면이 되고 탄핵돼서 파면까지 되고 그런데 개엄은 앞으로도 절대로 해서는 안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도저히 경찰이 하다가 안 돼서 군인이 나와야 될 때는 군인이 도움이 되지만, 그 외에는 군인은 어찌 국방을 하고, 국내에서 문제 있는 것은 경찰이 하는 게 맞죠? 네! 개음은 앞으로 저는, 저는 옛날에, 어, 유신 때에도 개음에 대해서 피해를 보고, 또 1980년에도 전두환 대통령이 되기 전에 그때 비상개음이 확대됐을 때 저는, 어, 회고도 되고, 쫓겨나고 삼천교육 대상이 돼가 제가 도망을 다니면서 피하다가 제 안에 자취하는 그 방에, 다락방에 숨었다가 그 계엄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엄이 예, 결혼을 또 이렇게 만들어주기도 했지만, 저는 계엄이라면 아주, 아주 싫어하고, 그건 정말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아, 여기 대해서도 제가 사죄를 드리고, 또, 요즘 장사도 좀 어렵죠? 올해 경제가 0% 성장. 그러니까 그대로 하나도 여러분, 국민 전체의 소득이 늘지를 못하고 1%도 못 늘고 그냥 제자리 걸음이다. 작년하고 올해하고 똑같다. 그런데 장사하는 분들은 작년보다 더어려워지분또 계실 거예요. 문 닫는 분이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요. 또 청년들 중에는 취직하게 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제를 살리고 앞으로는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계엄 같은 거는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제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계엄을 안 하고 우리 국가를 편안하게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는 그런 다짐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큰절를 올릴 텐데 여러분 받아주시죠. 네, 우리 김영태 위원장도 하시고 우리 이제 우리 선배님, 손학규 선배님이나 전병헌 대표님은 또안 하셔도 되겠지만 하실지 모르니까. 고 우리 당은 전부 다 합쳐서 우리 가평 국민 정평 또 우리 면민 또 그리고 코천에 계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엄마 구대하시는 그 조옥선 대표들 여기 계셔서 예 엄마 구대 조옥선 대표들이 가평에 사세요 남편도 차명진. 여기 오셨더라 가보니까 남편은 장모님들 같이 저기 계시네요 이렇게 부모가 항상 따로 떨어져 있지 않는데 여기 와서는 떨어지는데 <웃음> <웃음> 늘, 늘 같이 어, 계시는데 그다음에 차명진. 저 후임으로 국회의원 하던 차명진 차명진 전국회 어저 우리 부인 나오셨네요. 우리 자명진 노원은 아마 지금 우리 도와준다고 지금 나가 있고 여기 비읍입니다. 서명이 서명이에 산데 거기는 천평의옆 바로 건너편 쪽산 밑에서요. 그래서 사는 데 둘이 요즘에 여기 와가지고 심신이 아주 건강해지고 농사짓는 데 너무 좋대요. 그래서 우리 서울에서. 지치고 힘든 자들이여 다 천평으로 오라. 내가 너희를 시기하리라. 네. 그리고 여기 오면 아프고 병든 자들이 모두 나으리라. 네. 네. 저는 정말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가평 쪽으로 가면은 거기 그냥. 통일교 하던 문선명 씨가 득도했다는데 있죠. 거기 바로 서락면에 네. 우리 정신 정신병원 정신초중고가 있죠. 네. 거기도 아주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학교예요. 그래서 우리 가평 전평에 좋은 게 많은데 우리 그 동안 어, 수도 기갑사령부도 있다가 지금은 어떻게 있습니까? 옮겼습니까? 초비사 옮겼습니까? 아, <놀람> 네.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국방에도 또 애를 많이 써주시는 우리 가평 군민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청평에는 너무너무 우리 어 젊은 청년들도 많이 오고 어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을 어 힘을 나게 하고 또 기운을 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도 오늘 여기 오니까 들어올 때부터, 가평에 들어올 때부터, 이 청평부터 다들 그냥 쳐다보면은 기운이 나는 정말 여러분, 김경한씨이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북한강 상류지역이 이렇기 때문에 바로 옆에 춘천이나 남이섬도 그렇죠, 여러분. 여기에서부터 우리 가평에서는 전부 규제가 묶여서 아무것도 못한데 그 앞에 섬에, 남이 섬에 들어가면 그거는 춘천시니까. <laughs> 거기는 괜찮죠? 거기는 다, 얘가 뭐, 호텔도 짓고 하는데 여기는 사실 굉장히 규제가 많아서 여러분 고생 많이 하는 거. 제가 하여튼 도지사 할때좀 풀어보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어려움 많으신 거잘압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은데 이따가 또 한번 드리고요. 아, 우선에 호월을 하고 제가 어, 전병은 대표가 오셨는데 제가 하는보다 훨씬 더 말씀을 더달하시고또왜 우리가 이재명을 찍으면은 방탄 괴물 독재 총통 국가로 가느냐 이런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선에 우리가 어, 지금 어려운 점이 많이 있지만은 우리는 모든 것을 하면 된다 아시죠? 박근이 대통령이 외치셨어요. 하면 된다, 할수 있다, 해보자. 안 해보고 지금 안 된다, 안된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그럼 반드시 우리나라같이 못 살던 나라도 세계에 가장 잘 살고, 오래 살고, 최장수 국가가 됐어요. 또, 못 만드는 물건이 없고, 배부터 시작해서 자동차, 비행기, 반도체, 뭐, 제철, 못 하는 게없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모든 것을 다할수 있는 나라가 될줄 저희 어릴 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도 모르셨죠? 네. 우리가 다 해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조건 뭉쳐야 된다 아, 네. 뭉치, 뭉치자 이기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같이 따라 하실 수 있죠? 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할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전병원 대표님 나 이거 나오셨또 두고 또, 또 두고 이어시죠. 응.